왔어요.
우리가 홈 어웨이 어떻게 되나? 네. 우리가 홈이네. 응.
재밌게 합시다. 재밌게.
A 4개. A 4개예요. 잠깐만요. 이렇게 돌리죠? A 4개.
재밌게. 고고.
호퍼님이?
화이팅!
아, <laughs> 치사하게 진짜.
아, 화이팅요.
화이팅.
화이팅!
호퍼님 아이솔 하려나?
아니요, 호퍼님 투맨이에요.
호퍼님 픽게임이에요.
아, 오케이. 저 덩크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있어요.
제가 일단 외곽만 볼게요.
<clears throat> 저번에 해보니까 3점 비중보다는 확실히 좀 덩크 쪽 많이 보시는 것 같긴 하던데.
아, 맞아요. 라프님을 잘 막아줘야 돼, 오히려, 지금. 내가 봤을 때.
라프님이 거의 아이솔 하시지 않나요?
87.
아,
아베.
가세요? 아, 일단 갈게요.
아이솔 하시.
아, 렁고님, 컷이요?
아베.
아, 까비. 어, 나이스.
샷.
라피어. 아, 안 들어갔네.
어우, 공리 두 개 잡아드렸습니다.
오.
이거 렁고님 들어가면은 빅 맨 같거든요. 바로 들어가요.
Nice shot.
아, 퍽.
까비.
아, 씨.
아, 까비, 까비.
그거 막아요, 그거 막아, 그거 막아, 그거 막아.
네. 왼쪽 가요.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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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디가, 어디가? 어?
아, 까비요.
비어있는 데 가요, 그냥 처음에.
네. 뭐야.
아씨.
까비.
저기 라프님 handler인 것 같으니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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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프님 가세요. 제가 호퍼님 갈게요. 호철님. 응.
Nice.
Nice.
에이씨, 저거.
좋아.
아, 씨. 뭐야.
까비, 까비.
아, 동그라미 길게 안 눌렀네요, 제가. 죄송.
까비, 까비.
죄송, 죄송.
아, 오아웃이네.
오른쪽 오세요.
Nice.
전방.
속공 아니야?
아, 까비, 까비.
너무 이거?
Nice.
Nice!
<laughs> Nice. 넣어주시겠죠?
넣죠. 어, 뭐야.
아, 뭐 하세요?
<laughs> 아, 수비요? 뭐야.
리그에요, 리그.
자유투 폰 왜 이래? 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아니.
아우, 파울인데.
아이씨. 에반데?
수비요.
예, 예.
여기 안에 빈다. Nice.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우리 지금.
어차피 제 쪽으로 와도 호퍼님이에요.
해줘야 돼.
예, 제가 좀 빨라요.
바꾸든지. 저한테 리턴해요. 저기 한번 죽어, 공이.
아우, nice.
예.
오른쪽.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오른쪽. 나이스.
Nice.
Nice.
뿌려.
Nice shot.
Nice. 오케이.
우리 좀만 집중해서 해봐요. 이거 야투 좀 맞추시고.
네, 파이팅, 파이팅.
네.
오른쪽 와요.
오른쪽. 오케이, 제가 할게요, 할게요.
그거 그대로 막아, 그대로.
어성이에요. 가요, 초비님.
막을 수 있잖아. 막을 수 있잖아.
초비님 가.
네.
막을 수 있잖아. 오케이.
Nice.
Nice. 오, 나갈 뻔했는데?
앞에.
오. Nice 리.
비겨, 비겨.
이렇게.
Pick 걸어 주지 마요. 쏴줘, 쏴줘.
Nice shot.
Nice. 어, good, good.
Good, good.
Pick 걸지 마요.
좋아요.
저기, 그, 목하님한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버릇 때문에. <laughs>
아, 그래요? 잠깐만요.
저도 모르게 버릇 때문에 가버린 것 같아.
없어요.
Nice.
앞에.
이렇게요.
우와. 어, good. 좋다.
왼쪽 한번 할게요. 왼쪽. 왼쪽 한번 할게.
왼쪽.
Nice.
와,
아,
와, 안
뭐야.
까비.
말려. 북한 코스.
Nice.
어우, good shot.
좋다.
오른쪽. 림프 빨리 와요.
오른쪽. 더 앞에 가 있어요, 좀. Nice, 멀다.
없을 것 같아.
아,
어, 까비. 어, 씨, 와, 씨.
이게 우리가 제일 안 좋은 그림이야, 이게. 공리 따이고 3점 먹히는 거.
예. 아, 좀 애매할 때 그냥 가지 말아야겠다. 아.
그러니까
Nice.
어차피 big이 우리가 3명이니까 애매한 것 같으면 차라리 그냥 믿고 그냥 코너 막아주는 게 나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요. 까비.
괜찮, 괜찮.
Nice.
됐어.
왼쪽 한번 할게요.
네.
왼쪽.
빨리 와야 돼. Nice, nice. 잘 됐다.
높다. Nice.
왼쪽.
네.
됐다, 됐다.
Nice, nice. 어, good, 좋다.
오케이.
오케이. Good.
<clears throat> Nice.
러군이 알바. Pick 아셔요.
오케이. 어.
Nice.
Nice.
또.
좀 빨리 바꾸네, 되게. 좀 패스하기가 좀 애매하게. 왼쪽 와요, 왼쪽.
네.
아이고.
까비.
어, 까비. 까비, 까비. 괜찮, 괜찮.
초빈 컷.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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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아, sorry요.
어지간하면 top이 날 거예요.
아, 오케이.
Nice.
어지간하면.
Top부터 볼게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또.
없다.
Nice.
참, 안 되겠다.
정말 참았어요?
됐다.
Nice. 너무, 너무 좋아.
차라리 이게 나아.
그게 나.
Nice.
나,
와, 이게 안 되네, 씨.
Nice.
없다.
Nice다.
Nice.
<clears throat> 여러분, 방금 저 3점 그린이었습니다.
무칸 컷?
고무적입니다.
무칸 컷?
어, 다행이다.
하고.
Nice.
Nice.
봤어요?
이바.
Nice.
한 번 더. 아, 까비.
아, 와, 졸로 튀냐? 오, nice다.
Nice. 아, 까비.
<laughs> 아씨.
까비, 까비.
아, 오픈이었네. 아씨. 오른쪽 올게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nice.
Nice. 뿌려!
Nice다.
아!
아, 에반데.
까비, 까비.
씨.
자. 무칸 컷. 오케이. Nice.
오, nice.
Nice, nice. 어, 씨. 상무였는데 다행이다.
<coughs> 타이머 있잖아요, 타이머. 넣어줘야지. 왼쪽.
헐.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어, 뭐야.
아, 못했네.
어이구. 까비, 까비.
초빈이 컷.
어? 이거 죄송.
싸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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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싸줘.
쏴, 쏴, 쏴.
아, 죄송, 죄송, 죄송.
어, 오퍼닝 캐릭 수비 되게 좋은가 본데?
런건님 맞아요. 링크.
투맨.
그래, 투면 할게, 그러면. 투면.
빨리, 빨리.
아,
안 돼. 위험하다. 아, 이상하게 빨렸네.
이봐.
우리 거. 어, 와, 좀.
아, 왜 안 잡혀?
아, 이상하게 빨렸어, 얘가.
노란 머리 오케이요.
너네 가지마, 가지마.
아, top에서 하시는 줄 알고.
나이스.
바꾸고. 아, 그냥 4, 5도 아예 하신다고요?
예. 어차피 따라오니까.
왼쪽.
왼쪽.
없다.
나이스. 아, 이거.
아, 진짜. 와, 저걸 잡네.
아,
왼쪽.
왼쪽. 나이스.
뿌려지나?
나이스.
시간 없다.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어, 동점이네.
콜할걸. 바로 달라고.
잘하고 있어요.
아프님 키 몇이었어요, 이거?
파이팅이요.
누구야? 라프님?
응.
180대.
멀리 있을 때 줘도 돼.
네. 아, 오케이요.
뭐 일부러 멀리 가는 거야.
아,
뭐야?
까비.
아, 이상한 거 나왔어.
까비, 까비. 오!
죄송,
아, 까비.
죄송, 죄송.
콜.
오른쪽.
오른쪽.
너무 티난다, 저 초빙.
왜 안
와.
뭐야, 씨.
발려?
아,
까비, 까비.
Nice shot.
나이스. 굿.
Nice 무카님.
실전판가?
왼쪽.
왼쪽.
아, 다행이다.
Nice.
나이스, 나이스.
다행.
Nice.
다행이다. 오.
Nice.
나이스.
나이스.
와.
그래.
Shot, nice.
아, 좋다, 좋다.
화이팅.
오른쪽 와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요. 네. 다시 갑니다.
아이고, 씨. 죄송해요.
원님 저거 원보 그냥 믿고 버리고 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우칸 컷.
Nice.
나이스.
저거 어차피 보고 쏘는 사람 거의 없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응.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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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 맨 되죠?
네, 멘트야, 멘트야.
나이스. 맨으로 해, 맨으로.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없어, 없어. 4, 5도, 4, 5도.
아이고.
뭐야. 아, 까비, 까비.
와, 씨. 안 잡네. 까비, 까비.
덩근 컷.
동굴.
까비.
아, 이상한 농포 나가냐, 또. 아, 코너로요?
Nice 립. Good.
나이스.
Nice shot.
안 들어갔어요?
물다, 까비.
아, 죄송해요. 됐네.
덩근 컷.
Nice.
나이스.
Good.
좀만 우리 오픈 잘 넣어보죠. 이거 오픈 너무 못 친다, 지금.
네.
오른쪽 와요.
오른쪽.
다시 원복.
다시 감.
다시.
아, 아.
그럴까요?
아, 이건 좀 잘했다, 저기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왼쪽.
왼쪽.
맨.
Nice. Man으로 막아, 그냥. 됐다, 됐다.
왼쪽.
아, 씨.
아, 까비.
와. 까비, 까비.
올라가면 크로스야.
아,
오케이.
어, 나이스다.
나이스요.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요?
네.
오른쪽.
Nice.
나이스.
Nice. 오케이. 게이드.
헤이, 나이스.
어, 어, 그거.
<laughs>
너무 좋아.
굿.
나이스.
나샤.
하나 맞고 끝내죠, 알았어.
우리.
오케이요.
이거 man으로 한번 막아볼게요.
응?
Man으로.
네, 맨.
Nice.
나이스.
나이스.
오.
오케이, 오케이.
뒤통수 그리기. <laughs>
<laughs> 다행이다, 그래도.
아, 화이팅, 화이팅. 한 쿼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요. 아,
Nice 커버.
나이스.
나이스. 아, 멀다. 아, 오케이.
혼자 할게요.
Nice.
나이스.
됐어.
Man 할게요, man.
맨.
네. 어, 나이스.
오, 굿. 나이스.
우와.
와우.
오, 우와.
아직 집중해야 돼.
나이스, 보철님.
얼마 이거 좋아.
분위기 넘어왔다.
중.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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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오케이.
예.
Two man, two man 할게, 이거.
오케이. 나이스.
Nice 커버. Nice.
Nice.
응. 안 돼, 안 돼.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전방.
뿌려, 뿌려, 뿌려.
Nice.
반대.
Nice.
Nice shot!
Nice.
우와.
Good! Nice shot!
10점, 10점.
아직
분위기 너무 안 싸요.
역시.
집중해야 돼, 아직 집중해야 돼. 큰 차이 아니야.
네, 집중.
오케이.
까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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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아,
아, 씨.
아, 이건 저거 잘한 거야.
아까워.
어쩔 수 없어. 바로. 그 올라가면은 그 크로스 하는 거, 코너도 크로스예요.
네.
Go, 크로스.
Nice.
토네이도 shot.
아, 잠깐만.
렁건이 반반. 하면은, 오케이, 아이소리네. 응. 응.
Nice.
어, 와.
아니, 한 번도 안 발리냐,
아, 이게.
오늘 되게 안 발리네?
씨. 아.
쏘세요, 조비상.
어?
응?
아,
Sorry, sorry.
<laughs>
아, 쏘리요. 잘못 들었나봐요.
Nice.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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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아, 쏘라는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와룡님이 쪼일 거라고 예상하고 드린 거예요.
아, 쏘리요.
아, 아니, 아니. 제가 잘못 드린 거라.
오른쪽.
오른쪽. 복귀.
오른쪽.
오른쪽. 네.
됐다.
나이스.
와, 씨.
오!
오?
또 억까하네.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아니.
멘탈 나가지 마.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7점, 7점.
아, 씨, 바로 앞에 있었는데 13%밖에 안 나네.
까비, 까비.
초빈 컷.
네.
초비.
초비 맞아.
나 헷갈렸어.
<laughs>
캐릭이.
느려갖고. <laughs>
아니, 캐릭이 헷갈렸어요.
아. 리바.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2점? 오케이.
괜찮, 괜찮.
까비, 까비요.
까비.
어, 지랄.
까비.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너무 사고 쳤다, 이거.
와, 씨.
아, 죄송합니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진짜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겠어.
오, 다행이다.
어, 나이스. 어, 오히려 좋아? 아, 까비. 어, 뭐야.
어,
까비, 까비.
어, 집중, 집중.
약속의 사커트가 또 오네.
화이팅, 화이팅. 네.
아, 씨발, 나 두 포지에서 말아먹었네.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요.
일단 아직 리드하고 있으니까 집중해.
응. 화이팅. 아, 까비.
아, 까비야, 까비.
들켰네. 아씨. 렁고님, 와서 two man이야. 아니, 원님 오면 안 되지. 원님 오면 안 되지.
네, 오케이, 오케이.
다시. 원님. 아, 렁고님. 응. 들어가, 들어가. 앞에.
Nice.
됐어, 됐어.
Good.
굿 빼, 굿 빼.
네 개, 네 개. 네 개 차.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아,
와, 안 발려.
아, 존나게 안 발리네.
까비.
유탄이 컷. 아,
아우, 까비.
와, 씨, 까비, 까비. 바로 해도 되잖아, 이거?
오케이.
오른쪽 오세요.
오른쪽.
아, 오.
와, 안 돼.
없다, 없다, 없다.
제발.
아.
오, 다행이다.
나이스.
와, 씨.
시간 다 써, 시간 다 써. 슬립이에요.
네.
고.
어,
오!
나펴.
쉣! 근데, 혹시
야.
나펴.
모르니까, 3만 막아. 코너 이거 딱 붙으세요.
네. 네.
네?
그냥 진짜 딱 붙어있어. 아예 몸 붙어있어. 반반 할게요, 이거.
없다.
픽하면 나 오른쪽.
네?
픽하면 내가 오른쪽.
없다. 없다, 없다.
나이스.
예, 나이스.
나이스.
어.
아, 씨발, 두 포지에서 말아먹은 거 해냈다.
될 뻔했네.
아, 씨, 겨우 살렸다.
괜찮, 괜찮.
<laughs> 겨우 살렸다.
어.
아우, 씨발, 쫄려 죽는 줄 알았네.
아우, 나이스.
어, 이렇게 똥줄 타지?
와, 씨.
우리가 항상 4쿼터가 문제야.
아,
아, 이거 내가 막판에 약간 갑분싸 만들어가지고 미안합니다.
아니야.
아, 나이스요, 나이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초비님 확인 사살, good good.
아, 초빈이 잘 써줬다.
어,
그거 안 들어갔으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몰랐어.
아, 딱 그림이 떠주네요.
잘했다.
역시 역청괴.
아, 그죠.
어.
역대급 천재 괴물.